활짝 피어나기 바라는 인생 피어쓰 이승환입니다. 행동경제학 교과서가 거의 끝내가고 있어요. 어, 다음으로 무엇을 할까 계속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 그 내용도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소제목이 유혹에 저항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주사위에서 육이라는 숫자가 나올 확률을 가지고 뭔가 베팅할 때와 아, 리볼버 권총, 육 년발 리볼버 권총 아세요? 그 권총 쏠 때 탄환을 이 동그란, 어, 그 총알통에 넣고 따라락 돌린 다음에 탁탁 쏘는, 그래서 여섯 발 쏘면 다시 또 총알을 꽂아 놓는 그런 걸 리볼버라 그러는데, 그 리볼버 권총에다가 총알을 딱 하나만 넣고 그 장착해서 동그란 그 탄창을 팍 돌린 다음에 누군가를 향해서 쐈을 때, 예, 이런 경우에 그 주사위 던지기하고 육분의 일의 확률로 총알이 나가는 것하고 사실 확률은 같아요. 그죠? 확률은 같은데 이 부담감은 전혀 다른 거죠. 근데 마음이 전혀 다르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자, 또 하나 볼게요. 감기 환자들을 위해서 기부하세요라는 것 하고, 물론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감기가 그냥 감기는 아니긴 하지만 이거보다는 그래도 루게릭 환자들을 위한 기부를 하세요. 이 두 개에 대해서 어, 어느 쪽의 기부가 조금 더 가치 있다라고 느낌이 오시는가요? 어느 쪽에 대해서 기부하고 싶은 마음이 들까요? 이런 경우에 감정이 실제 발생 가능성에 대한 판단을 바꿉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잘 안 걸릴 병이지만 되게 심각한 병, 그걸 루게릭이라고, 루게릭이라고 제가 예를 드렸잖아요. 이런 경우에 왠지 마음이 짠하다. 그러면 그쪽에 대한 발생 가능성이 조금 더 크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 루게릭에 걸릴 가능성이 낮기를 바라는 마음과 또 걸린 사람들에 대한 선의가 사실은, 어, 이게 좀 상충이 돼요. 어떤 면의 상충이냐? 잘 안 걸릴 것 같단 말이죠. 루게릭에, 우리가 사실 루게릭 걸린 분에 대한 내용은 주변에 잘 많이 못 보시죠. 어떻게 보면 암 걸리신 분들이 훨씬, 어, 우리 귀에 많은 사례로 들려오는 편이잖아요. 그러니까 루게릭에 걸릴 가능성은 되게 낮아요. 그리고 낮을 거라고 바라고 있죠. 그런데 걸린 사람들에 대해서는 또 선의를 베풀어요. 즉 많지 않은 확률에 대해서 또 우리가 마음을 준다는 거죠. 예.
약간 요건 좀 그 주변에 자주 있는 불편함에 대해서 뭔가 배려를 하는 게 좀 정상 아닐까요? 근데 자주 없는 불편함, 안타까움에 대해서 배려를 하는 것, 그것도 뭐 틀, 좀, 어, 나, 뭐, 뭐라 그럴까요? 그 자주 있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개선을 해나가는 게 좋은데 자주 없는 일에 대해서 우-, 더 마음을 쓴다? 요것도 약간 좀 사람 마음이 오묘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런 것도 있습니다. 내가 원인을 제공한 불행을 만난다는 거 생각해 보셨어요? 이게 우리가 가장 피하고 싶은 불행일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 내가 내 불행을 만드는 거. 이거 제일 나쁜 거죠. 네. 자, 그럼 어느 쪽에도 후회가 될 것인가? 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외출했는데 비를 맞았어요. 자, 일 번은 비가 올 예상을 하지 못하고 비를 맞았다. 아, 이거는 별로 억울하지 않을 거예요. 근데 나갈 때 우산을 집었다가 아이, 안 올 것 같은데? 그리고 다시 우산을 내려놓고 나갔다, 나간 거죠. 그리고 비를 쫄딱 맞았어요. 그러면 비가 올 예상을 못하고 비 맞았을 때보다 우산을 들었다가 내려놓고 나가서 비 맞은 경우, 이때 드는 생각이 야, 이거 비 피할 수도 있었는데 괜히 이거 우산 안 가져온 거 아니야? 라는 자기의 선택하지 않은 거에 대한 후회, 이게 더 많이 생기게 되죠. 예. 그 다음에 요와 비슷한 걸 한번 볼게요. 불치병에 걸려버렸다. 자, 평소에 어, 불치병에 대해 아무 생각이 없다가 불치병에 걸려버렸던 사람과, 아, 여러분이 그렇다고 생각해 보셔도 되겠죠. 불치병에 대해 아무 생각이 없었다가 불치병에 걸리는 경우와 평소에 아, 나는 그런 병에 걸리지 않아 라고 말하면서 살다가 불치병에 걸리는 경우, 어느 쪽이 좀 더 미안하고 뭔가 내가 잘못했다라고 생각이 들까요? 대부분 이쪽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나는 그런 병에 걸리지 않아 라고 평소에 말했다. 이게 이 책에서는 운명을 도발하는 행동이라고 이제 표현이 되는데, 뭔가 내 운명을 건드릴 만한 것을 자꾸 말하거나 행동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다라는 그런 조심성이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부정적 결과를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운명을 바꿀 수 있는 행동 뒤에 따라온다라고 해요. 조금 말이 어려운데 요 밑에 예를 볼게요. 엘리트 축구 골키퍼들에 대한 편견, 음, 페널티킥에 관한 연구가 이천팔 년 이스라엘 과학자 마이클 바엘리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졌는데요. 이백팔십육 개의 일 대일 상황의 페널티킥을 분석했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구십사 퍼센트의 경우에서 골키퍼가 중앙에 오래 서 있다가 오른쪽이든 왼쪽으로 공을 막으러 몸을 던지는 것, 이렇게 하는 것이 실제적으로 공을 잘 막을 수 있었다. 이게 되게 중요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골키퍼는 중앙을 지키지 않고 대부분의 경우 빠르게 좌 또는 우쪽으로 한쪽을 포기하는, 그리고 한쪽을 선택하는 방식으로 몸을 던진 거죠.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요? 어려운 문제를 앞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으로 보이기가 싫은 거예요. 즉, 어, 내가 어떤 문제가 있을 줄 알고도 아무것도 안 한 것은 내가 문제를 자초했다. 이해되세요? 뭔가 소식이 들렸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은 그로 인한 문제에 내가 그 문제를 내가 끌어들인 거다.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여기 이해가 되실까요? 되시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이걸 우리가 경제적으로 어떻게 또 연결시켜 볼 수 있겠는가? 누가 그러죠? 여러분, 금융위기가 곧 닥칠 거예요. 뭐 채권 금리가 역전됐어요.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어요. 어, 주식형 펀드 유입 비율이, 어, 유입 자금이 많이 빠져나갔어요. 환율이 폭등했어요. 뭐 이런 내용들로 인해 금융위기가 곧 닥칠 거예요. 라고 얘기를 각종 매체로부터 듣게 됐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까요? 선제 대응하실까요? 아니면 팩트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대응하실 것인가요? 어떻게 하실까요? 아무것도 안 할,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한 다음 딱 결과가 나온 것을 보고 그때 움직이시는 것을 하실까요? 아니면 미리 대응하실까요? 아마도 미리 대응하기가, 미리 뭔가를 움직이기 좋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여기 골키퍼가 중앙에 오래 서 있는 것이 더 효과적이었다는 요 내용을 기억해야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액티브 펀드 운용, 즉 먼저 주식을 사고 파는 작업으로 자금을 운용하는 것들보다 passive index fund, 이티에프 펀드 이런 것들을 투자 자산으로 잡는 게 보다 안전하다라는 내용들을 많이 에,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결과로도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다시 또 우리 Pierce One 포트폴리오 보러 가겠습니다. 빨간색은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포트폴리오고요. 아, 펀드고요. 요 파란색이 Pierce One 포트폴리오입니다. 하락장에서 거의, 어, 큰 하락 없이 방어해내고요. 특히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도 에스앤피 오백이 이렇게 빠질 때 피어스원은 거의 빠지지 않고 바로 우상향을 이어나갔습니다. 이 데이터는 이월 말자이고요. 어, 올해는 인플레나 코로나 때문에 조금 증시가 안 좋지만 그전에도 그러했듯이 떨어졌다 다시 올라가면 회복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어, 운영 성과를 보자면 이 삼월 십팔일자 기준으로 사백팔십팔 일간 어, 운영이 됐고요. 중간에 자금을 더 투입한 것까지 금액을 가중해서 수익률을 따지면 십칠 점 구 퍼센트, 연평균으로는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실제로 내고 있고요. 환율이, 어, 지난주 백사, 천이백사십 원대에서 지금 천이백십이 원대로 내려가면서 이 점 공팔 퍼센트 떨어지게 되었고, 요게 원화 가치의 하락을 일으킨 거죠. 그래서 주간 자산 가치는 영 점 칠일 퍼센트가 떨어진, 아주 미묘하게 떨어진 상황입니다. 환율의 오르내림이 때로는 이 자산을 지켜주는 방식이죠. 어, 해외 투자의 장점은 이런 데 있는 것 같습니다. 연평균 수익률이 피어스원이 이 그래프상으로 십이 점 공일 퍼센트 나오는데 요건 조금 더 나오겠죠. 그래서 거의 같게 운영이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에스앤피 오백이 십 퍼센트 연평균 수익 낼 때 피어스원이 십이 점 영일 퍼센트고요. 이 기간은 약 십오 년을 놓고 테스트했을 때 나오는 내용입니다. 어, 삼월 십팔일자로 업데이트, 경제 업데이트 해보자면 지난주 마감일 삼월 사일 대비 삼 대 지수가 무지하게 올라갔습니다. 음, 다우존스가 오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 에스앤피 오백이 육 점 일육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은 자그마치 팔 점 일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지난 한 주간의 전쟁의 이슈로 유가와 물가의 상승이 두드러진 한 주였죠. 그리고 미국 기업의 어, 포워드 이피에스가 역시 꾸준히 높은 상황이라서, 어, 고용률까지 높고 굉장히 다 뭐 올라가는 것들이 태반이었습니다. 미국 경제의 견조함이 굉장히 놀라운 게 이제 이익률 상승을 누리는 기업과 원가 상승이 에, 통해서 고통을 느끼는 기업도 일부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주 에프오엠씨에서는 올해 인플레이션 예상률을 이 점 육 퍼센트보다 높은 사 점 삼으로 대폭 상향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어, 페드의 파월 의장은 미국 경제가 견조하다는 판단하에 오월부터, 어, 구조 달러의 자산 축소를 진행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미국의 경제 성장률이 사에서 이 점 팔 퍼센트로 좀 낮춰지는 상황이 되었고요. 사실 그 팬데믹 이전에는 미국 경제 성장률이 이 점 팔 퍼센트 정도도 굉장히 튼튼하다라고 보았던 상황이라, 어, 사 퍼센트 상승에서 이 점 팔로 낮아지는 게 크게 문제가 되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제 일반 상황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어, 올해 말에 이렇게 이제 금리가 연준에서 이자율 상승을 통해서 일 점 구 퍼센트까지 올릴 거라고 보고요. 내년 말도 금리는 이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목표를 잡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페드의 발표가 투자자들에게 그동안에 이제 돈 풀기로 성-, 상승하던 경제, 증시 성장과는 좀 양상이 달라지리라는 걱정을 불러일으키기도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뭐 성장률도 높고 물가도 높고 이제 이제 금리까지 높아지니까 고성장, 고물가, 아, 고금리 이런 상황이 되겠죠. 증시가 이 고성장, 고물가, 저금리일 때가 우리가 전의 시점이었는데 지금 고성장, 고물가, 고금리라서 전처럼 이제 가파른 자금 유입에 의한 상승보다는 꾸준한 실적 위주의 상승으로 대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벤치마크 그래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월자로 갱신이 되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주에도 행동경제학 교과서의 내용과 Pierce One 포트폴리오 운영 성과 같이 공유하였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시기를 바라고요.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